먼저 둥글게 몸통을 그려줍니다. 다음엔 꼬리를 그려줄 건데 초승달 모양으로 그림을 그려주고요. 밑에 배 부분을 둥글게 꼬리까지 이어서 그려줍니다. 그 다음엔 배를 그려주고 쫙쫙쫙쫙쫙쫙쫙쫙 이렇게 완성이 된 후 눈을 그려준 후에 제일 중요한 물 뿜는 모습. 이제 밑그림은 다 그렸고요. 파란색으로 색칠을 해줍니다. 꼬리까지 파란색으로 채워주세요. 그 다음엔 하늘색으로 물을 색칠해줍니다. 고래 완성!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